화창하고 맑은 날씨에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5월입니다. 가정의 달인 5월을 맞이하여 우리 앞에 여러 행사가 많은 달이기도 하는데요. 근로자의 날, 어린이날, 입양의 날, 스승의 날, 세계 가정의 날, 부부의 날, 어버이날, 성년의 날, 석가탄신일 등 가정과 관련된 날이 줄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정이 행복해야 나라가 행복해진다는 말이 있는데 우리의 가정, 소중한 가족부터 챙기는 일을 해야 하겠습니다. 가까이 있다고 해서 오히려 감사와 미안하다는 인사를 소홀하기가 쉬운데요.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을 자주 하여 다시 한번 애정을 느끼며 시즌4 여섯 번째 에피소드로 방학3동 라디오 반상회 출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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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국 유일의 통장님들의 즐거운 수다 방송. 이거 매번 하니까 이제 다른 걸 바꿔주면 안 돼요. <laughs> 네, 방학3동 라디오 반상의 진행을 맡은 예, 저는 200%입니다.
뽀로로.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버이날인데 많이들 받으시고 드렸나요?
네.
<laughs>
오늘 어버이날이죠. 전 초등학교 1학년 저희 아들이 어제 학교에서 열심히 카드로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작년까지만 해도 삐뚤삐뚤 막 글씨도 못 썼는데 이번엔 또박또박 부모님께 해가지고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네.
편지를요. 내용을 소개해 주셔야지.
뭐 그냥 부모님께 하고 그리고가 한 5번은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건강하세요. 그리고 사랑합니다. 뭐 그리고 오래오래 사세요까지. 예.
어휴, 최고의 선물이네요.
아유.
아마 초등학교 3학년까지는 받으실 거예요. <laughs> 그 이후로는 <laughs> 글쎄요. 네, 다른 통장님들은, 다른 PD님들은요.
저는요, 저기 이제 며칠 전에는 이제 친정 어머니 혼자 계셔서 1박 하고 오면서 어머니 이제 사우나 모시고 갔고 꽃 두 포기 사다 심어드렸고, 그러니까 같이 식사 세 끼를 했습니다.
네. 오.
올해는 가장 보람됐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어버이날인데 뭔가 좀 좋은 일을 하면 좀 좋겠다 싶어서 독거 어르신 한 분한테는 밑반찬 좀 두어 가지 해서 아침 7시에 갖다 드렸고,
네. 네.
어.
또 그 두 번째는 할머니 한 분이 자식이 없어요.
네.
혼자 사시는데 너무 좀 안타까워서 바지 하나 좀 사다 드리고 속옷도 좀 사서 챙겨드렸더니 너무 고마워하시더라고요.
멋지시다.
진짜 좋은 일 하셨네요.
네.
아,
저기 혹시 박인옥 PD님은 그 동해에 사시는 어르신들인 거예요? 아니면 따로 봉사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인 거예요?
아니요. 네, 방학 3동인데 그냥 제가 혼자 개인으로 안부 물을 겸 가끔 가는 집이에요.
네. 아, 이렇게.
아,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 멋지십니다.
<laughs> 과찬이십니다.
박수 3번.
네. 다른 분들은 오늘 왜 꽃들 안 달고 오셨어요? 동장님은? 200%님은?
저는 근데 꽃을 아들이 예비군 훈련 갔어요.
아. <laughs>
저는 아침에 장모님이 저기 멀리 계셔가지고 전화를 드렸어요.
아.
출근하자마자.
오.
근데 전화 드린 저보다 받으시는 장모님이 너무 더 어색해 하셔가지고 <laughs> 자꾸 끊으시려고 그래. <laughs> 좀 이렇게 말씀 좀 길게 드리고 좀 그랬더니, 그래서 이거 자주 드려버릇해야지 받는 분도 익숙해지는데, 야, 내가 또 때라고 뭐 정말 전화드렸더니
그쵸.
아, <laughs>
그렇구나 해서 좀 반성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예.
네.
요즘 어버이날 때 꽃 잘 안 보이기도 하잖아요. 가슴에 이렇게
네.
응,
오늘은 저 몇 번 배웠는데 화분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배지?
응,
그걸 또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뉴스 기사 봤는데 제일 받기 싫은 선물 책 있죠, 책.
응. 어, 맞아요, 맞아요.
노안이 와서 안 보이는데 공부까지 하고 나 책 보라는 거니 이래서 싫어하시고 제일 좋아하시는 선물이 아무래도 현금.
현금이죠.
아,
네.
예, <laughs> 예, 그렇대요.
머니, 머니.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사시면 되죠.
네.
네, 네.
저도 오늘 아침에 저희 아들들한테 그랬어요. 뉴스에서 뭐 제일 받기 싫은 게 나와서 뭐 받기 좋은 거 나와서 저한테 해놓고 엄마도 현금을 원한다. 그랬더니 애들이 밥을 먹다 말고 네. <laughs>
아직 학생인데 <laughs> 너무한 거 아닌가?
그랬습니다.
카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카드,
카드를 주고 마음대로 살아.
아.
<laughs>
오.
아, 저는 언제 키우나 그렇게 돈 받고 카드 받을 날 있으면.
멋진.
네, 시간이 해결해 주겠죠. <laughs> 네, 근황 토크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은 이제 소식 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우리 방학3동 라디오 반상회 취재 PD님들이 전해주시는 방학3동 주민센터에서 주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소식입니다. 오늘 전해주시는 PD님은 이순옥 PD님이신데요. 소식 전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팔통장이에요. 실은 이제 다른 통장님이 시간이 안 되셔서 제가 대신 왔고요. 첫 번째 소식으로는 저희 간송 옛집 봄밤 음악회 개최 관련입니다. 계절의 여왕이자 녹음이 한층 깊어져 아름다운 봄의 향연을 만끽하기 좋은 시기에 간송 옛집에서 5월 10일, 내일 모레네요. 금요일과 11일 토요일 저녁 7시 30분부터 8시, 발음이 안 되네.
8시.
8시 30분까지 마련한 간송 옛집 어울림 봄밤 음악회 개최 관련 소식입니다.
첫째 날은 5월 10일 금요일에 영화 음악에서 친근한 법과 같은 클래식의 밤이라는 제목하에 영화 캐리비안 해적 OST와 뮤지컬 명성황후 그리고 퓨전 국악 등이 공연될 예정이며 공연 단체는 SKY 심포니 오케스트라 등 다수의 유명 출연진이 직접 공연해 주실 예정이며 다음 날 5월 11일 토요일에는 풍성한 레퍼토리와 독창, 중창, 합창으로 어우러진 다채로운 구성을 준비한 서울시립합창단에서 공연을 준비한다고 하네요. 주민분들도 많이 참석하셔서 자연과 문화의 만남을 통한 힐링의 시간에 동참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상 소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발음이 많이 꼬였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laughs>
<laughs> 저희 간송 옛집은 이렇게 음악회 참 많이 하죠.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매년, 예.
저녁에 보면.
매년 이제 봄, 가을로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가을에는 또 운치 있고 봄에는 또 날씨도 좋아서
네.
네.
내일 나들이들 한번 가까운 곳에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실외 공연장이라서 그런지 조명을 받아서 하면 은은한 조명과 함께 뒤에 나무 숲이잖아요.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굳이 좋은 음악이 아니어도 그 공간에만 있어도 좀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예. 맞아요. 음악 수준도, 연주 수준도 꽤 높아요.
네, 맞아요. 네.
예.
네, 금요일 날 다 같이 만나요.
네, 만납시다.
네.
<laughs> 끝나고도 만나고요.
네.
<laughs>
<laughs> 네, 다음은 안진숙 PD님 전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11통 통장 안진숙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요. 방학3동 은행나루에서 운영기금을 마련하기 위하여 제4회 은행나루 1일차집 행사를 한다는 소식입니다. 2019년 5월 10일 금요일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혹시 방학3동 은행나루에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은행나루는 방학3동 주민센터 공간을 주민들에게 돌려주고자 하는 그런 취지로 조성된 마을 활력소로서 마을 공유 공간 운영에 관심이 있는 주민들이 직접 자율관리하고 동과 구청에서는 자율관리가 잘 되도록 지원해주는 주민들의 소통 공간이랍니다. 마을 주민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마을 공동체 공간인 은행나루는 이번에 운영기금을 마련하기 위한 1일차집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시간대별로 색소폰 연주와 우쿨렐라 연주 등의 공연을 제공할 예정이며 샌드위치, 떡, 꽈배기, 약식 등의 먹거리 판매와 타로, 룰렛, 즉석사진 출력, 행운권 추첨 등의 다채로운 행사를 마련하고 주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갖고 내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동 은행나루는 찾아가는 동주민센터의 우수 사례로 작년에는 전국 지자체의 벤치마킹 사례로 인정받고 있을 뿐만 아니라 멀리 에콰도르를 포함한 11개국과 일본, 중국, 인도네시아 등 외국에서도 방문하였고 대한민국의 우수 정책을 세계에 알리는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애정과 관심이 큰 힘이 되니까요. 이번에 제4회 은행나루 1일차집 행사에 많이 많이 오셔서 즐겁게 같이 행사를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와,
감사합니다.
올해가 네
네 번째.
네.
번째지요? 예, 네 번째. 은행나루가 이제 많이 알려졌어요. 그렇죠?
네, 많이 알려졌어요.
국제적으로 알려진 것 같아요.
네.
외국에, 그렇죠.
글로벌, 글로벌.
<laughs> 진짜로.
예.
글로벌? <laughs>
오셔가지고 차도 한잔 하시고 또 이렇게 차 한잔 또 드시고 뒤에 은행나루 있잖아요.
네.
네네.
발바닥 공원 이렇게
발바닥 공원.
은행나루 말바닥 공원.
한번
예. 쭉 걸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운영진들께서 많이 준비하시더라고요. 며칠 전부터 이렇게 여러 가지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자꾸 하시고 샌드위치라든가 떡, 꽈배기 이런 것도 직접 만드셔서 판매하시고 그러니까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시니까 주위 분들하고 많이 오셔서 같이 어우러지는 그런 한마당이 됐으면 합니다.
네.
네.
12시부터니까 뭐 가볍게 식사하실 생각하시고 뭐 샌드위치 떡 그렇게 드시면서 말씀 나누시고 산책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동장님께서 좀 사주시면 저는 들고 오겠습니다.
예, 제가 좀 티켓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사는 거.
아,
와.
아까 뭐 자체회장님이
네.
50장.
50장.
50개 사셨다고 그러시길래 나는 한
아, 더.
100장.
100개 샀는데.
아,
동장님한테 옆으로 딱 붙어야 되겠다.
종장님, 저는 3장 미리 확보.
<laughs> 또 대답을 안 하셔.
<laughs> 안 주시면 시끄러워.
대답 안 하시는데요.
<laughs> 대답 안 하셔.
아예 오시면 드릴게요.
안 주시면 동네가 시끄러워요.
알겠습니다. 이거 좋은 일이시니까 우리 다 자원봉사 하시는 거잖아요. 은행나루 계신 분들이
네.
그렇죠.
사실 어디 별도로 예산이 나와서 하는 게 아니라
예.
자체적으로.
거기 뭐 저기 커피 파는 커피 이제 드시는 옆에다가 이제 뭐 1,000원씩 자발적으로 내시는 거 가지고 그거 모아서 커피 재료 사시고 그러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와서 이렇게 같이 해주신 것만 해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네.
이 기회에 또 은행나루를 많이 주위분들에게 홍보하는 그런 판매뿐만 아니라 그런 취지의 목적도 있으니까요. 예.
저는 재작년 2회 때죠. 저기 회원권 추천 받아가지고 화분 받아갔었어요.
와, 받을 복이 있군요.
오. 네.
전 작년에 일만 계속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설거지만.
예.
<laughs>
<laughs> 예, 여러분 이렇게 알게 모르게 뒤에서 수고해주신 분들이 있어서 우리 방학3동 주민들이 행복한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기 또 아까 우리 통장님이 너무 깨알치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아, 우리 저기 200%님 많이 말씀하세요.
<laughs> A형이세요? <laughs>
<laughs>
그게 우리 그 은행나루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 은행나루가 주민 공유 공간이잖아요.
네.
그래서 행정안전부에서 주민 공유 공간에 대해서 시설을 조금 업그레이드 하면은 지원을 해주겠다는 내용이
네.
아,
있어서 저희가 신청을 했어요.
좋은 소식이네요.
아,
예, 신청을 해서 저희가 이 신청한 부분에 대해서 선택이라나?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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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어요. 심의를 거쳐서. 그래서 예산이 좀 지연되면은 은행나루 지금 그 바깥에서 올라가는 부분이 지금 돌계단으로 되어 있죠.
네,
네.
네.
겨울 되고 그러면 미끄럽고 안 좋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위험해요. 비 오는 날도. 네.
이 계단을 나무로
아,
아.
데크로 이렇게 해서 하고 또 그 다음에 은행나루 우리 그 동주민센터를 통해서 올라갈 때 철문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그거를 유리 자동문으로 해서
아,
오.
지나가시는 분이 아, 이 공간이 이런 공간이구나 하고 볼 수 있게끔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 은행나루 마을지기분들이 고생하시고 수고하시는데 이 사각지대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CCTV 있죠.
네,
네.
CCTV가 몇 개 있는데 사각지대에 있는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CCTV 설치 그것도 할 거고, 요 지하에 있는 부분도 여기 사각지대가 있지 않습니까?
음.
뒤쪽
네, 네.
네.
다니는 계단 쪽도 CCTV 설치할 거고 해서 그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예.
그럼 동장님 혹시 그 은행나루 2층 안에 그 공기청정기 이런 것도 가능할까요?
공기청정기는 물건을 사는 비용이기 때문에 그건 구청에서 해줄 거예요.
음,
이번에 우리가 행정안전부로부터 받는 것은 시설에 대한 주민 공유 공간의 시설에 대한 좀 더 이렇게 좀 쾌적한 시설을 만들기 위한 비용이기 때문에 그 비용을 쓸 수는 없고,
아.
네.
그거는 저희가 그 저번에도 말씀이 나와서 미세먼지 때문에
네.
그쵸.
예, 그래서 공기청정기는 저희가 건의를 했어요. 아마 조만간 그 비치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하에는 화장실이 없어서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네요.
너무 큰 공사.
지하실의 화장실 공사가 그렇게 쉬운 공사가 아니잖아요.
그러긴 한데요.
그래서 어린이들이 여기
예.
많이 이용하죠.
활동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저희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화장실이 안 되면 손 씻는 공간이라도 어떻게 안 될까 뭐 그런 생각하고 있는데
응.
네, 네.
공간이 별도 공간을 뽑아내기가 어디 좀 마련하기 좀 어렵더라고요. 하여튼 그것도 숙제로 제가 안고 가는 부분이니까요. 예. 염두에 두고 있겠습니다. 예.
네.
기대하겠습니다.
동장님, 이런 깨알 같은 좋은 소식은 많이 해주셔도 됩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다음은 우리 조승자 PD님 전해주세요.
2019년 도심 속 모내기 체험 행사 실시 관련입니다. 안녕하세요. 20동 통장 조승자입니다. 저는 효성아파트 101동과 청아아파트 지역 주민들을 위하여 봉사하고 있습니다. 통장이 되어 라디오 반상회를 통해 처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도봉구는 도시에 거주하는 어린이들에게 친환경 벼 농사를 직접 참여해 볼 수 있는 전통 손 모내기 체험 행사를 진행합니다. 참가 신청은 4월 25일부터 5월 8일 오늘까지이며 신청 대상은 초등학교 재학생인 자녀를 둔 도봉구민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또한 신청 방법은 도봉구청 홈페이지를 통하여 모집하고 있습니다. 참여자가 확정되면 개별 통지할 예정이니 참고하시면 될 듯합니다. 참여가 확정되신 가족은 이번 달 5월 25일 모내기에 적합한 옷과 운동화를 착용하여 행사장인 도봉동 논체험장 도봉동 527번지에 10시까지 가시면 됩니다. 이번 전통 모내기 체험 행사에서는 흥겨운 농악 연주와 함께하는 전통 모내기 체험과 함께 우렁이, 미꾸라지, 방류를 통한 화학 비료와 농약을 사용하지 않은 친환경 농법 교육이 병행하여 실시된다고 하네요. 또한 참여 가족에게는 모 화분을 분양하여 증정한다고 하니 초등학교 자녀를 둔 가족들은 어서 빨리 신청해 주세요. 아이들에게는 멋진 추억이 될 거예요. 고사리들의 손으로 심겨진 모는 가을에 수확하여 관내 구립 경로당에 전달하여 나눔을 실천한다고 하네요. 학부모들에게는 어렸을 적의 추억을, 아이들에게는 체험을 통한 쌀의 소중함을 느끼는 시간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학부모 여러분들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행사도 저희 해년마다 하고 있죠.
맞아요. 해년마다 있어요.
네, 매년 하고 있죠.
네. 네.
가을 되면 또 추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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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clears throat>
이게 도심 속에서 사는 아이들에게는 이런 체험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PD님들은 초등학생이 다 없고 저기 안진숙 PD님만 유일하게 대상이시네요.
한 번씩 하시면. 저희 친정이 저기 충청도 청양이라 저희 아들은 아주 원 없이 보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직접 심지 않잖아요, 많이.
<laughs>
그쵸.
예, 기계로 다 해가지고 심고, 어렸을 때는 손으로 직접 심고, 거머리 붙으면 난리 난리 나고 막 이랬었는데, 기억에.
아, 거기도 시골에서?
아, 시골이었어요.
아, 예.
전라도 김제여요. <laughs>
아.
네. 다음은 이제 박인옥 PD님 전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26통장 박인옥입니다. 저는 우성아파트 1차 101동에서 104동 주민을 위하여 봉사하고 있습니다. 여러 번 라디오 방송 <laughs> 반상회에 나와 방송을 하지만 아직 부족한지 많이 떨리는데요. 청취자 여러분들의 많은 이해를 부탁드리면서 제가 준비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요. 우리 도봉구에서는 북한산 국립공원 내 약 20년간 일반인의 출입이 통제되었던 도봉동 방공포진지 도봉동 산 68-13에 청소년들이 별의별 다양한 모험을 즐길 수 있는 놀이터라는 의미를 가진 별별 모험 놀이터를 개장하여 주민들에게 개방하게 되었는데요. 모험 놀이터 시설들은 팀 미션 프로그램으로 운영되며 벽 오르기, 균형 잡기, 통나무 건너기, 계곡 건너기 등 10여 종의 체험시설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놀이지도사가 청소년들과 함께 각각의 체험 프로그램을 해결해 나가면서 협동심을 높여갈 수 있도록 운영된다고 하네요. 접수 방법은 전화 070-7758-3040 또는 카페에서 접수가 가능하며 체험료는 청소년의 경우 1,000원입니다. 어르신들은 3,000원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학업 진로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청소년들이 자유롭게 즐기며 자연을 통해 꿈을 키우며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되었으니 청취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조금 어린이들은 못 갈 것 같고 좀 고학년?
네.
아니, 어린이들, 전 갔다 왔어요.
아,
아,
저는 이제 공사 거의 마무리 때 됐을 때 뭐 다녀왔거든요, 작년에.
다녀오셨어요?
근데 어린이들도 할 수 있는 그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 뭐 조금 위험하다 싶은 데는 좀 피해서 하면 좋고, 그리고 밑에서 여기까지 가려면은 등산을 해야 돼요.
음, 음,
한 15분?
음, 아, 15분.
많이 걷는구나. <laughs> 네.
산길이니까. 근데 이 차량이 다닐 수 있게끔 포장은 되어 있는데요. 이제 가볍게 걸어가면은 한 10분, 15분 걸어 올라가면은 좀 색다르죠. 약간 군부대 느낌이 나죠. 왜냐면 막사가 있어요.
그러겠, 아,
군부대 막사. 그대로 보존하면서 거기는 이제 그 교육장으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포가 있던 자리에는 무슨 이렇게 약간 이 각종 그 시설물 있지 않습니까?
음,
모험
네.
네.
시설물을 해가지고 아이들이 즐길 수 있게끔 하고 안전장치도 강구가 되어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헬멧도 주고 이렇게 해서 합니다.
아,
그래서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바람 쐬. 1,000원이니까. 예, 예.
네.
어른들은 혹시 서바이벌 같은 거 못 하나요?
어른들은 단체로 해서 그렇게 하면 되죠.
서바이벌
아, 서바이벌도 할 수 있고.
예.
저희 통친 한번 갈까요? 빠방빵빵 하면서 물감 팡 먹고.
아, 물감 막 얼굴에 막 미술 그려.
통친에서 단체로 해서 가도 재미는 있겠어요, 그렇죠?
네, 그쵸.
누구 한 명 집중적으로 쏘는 거 아니에요?
다 집중적으로 많이.
<laughs>
통장님 조심하셔야 되겠는데요?
네, 저는 단체로
아니, 왜 통장?
<laughs> 제가
갈 때 전 빠지겠습니다.
<laughs> 아니죠. 서무주임 계시잖아요. <laughs> 우리의 사랑스러운 서무주임님.
서무주임이 얼마나 잘 빠져나갈 거야.
우리 그렇죠. 우리 도봉이 사실 외곽에 있다 보니까 군부대가 많아요. 여기도 그렇고 지금 우리 가까운 데 있잖아요.
네.
여기 세심천
바라건.
예.
예, 산에 있어요.
공원 쌍문동과 인접한 정상에도 군부대가 있어요.
네, 네. 네.
그 군부대가 여기 현재 별별 모험 놀이터는 데보다 공간이 큰데 거기 이전을 다 했는데 비어 있는데 그걸 어떻게
아,
아.
활용을 할 건가에 대한 것도 군부대 협의 중인 걸 알고 있고요. 도봉구청에서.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과거에 요즘 도봉산역 입구에 보면 그 평화의 문화진지 그 옛날에 그게 저거 시민아파트라고 해서 지하에는 탱크가 들어가서 적진을 향해서 포를 쏘는 지하 벙커가 있었고 2층, 3층, 4층, 5층이 아파트였어요.
네, 진짜.
군인들 사는 아파트였어요. 근데 군인들 아파트는 다 헐고 군부대에 있는 들어가는 벙커는 그 군부대 시설 그대로 보존했는데 너무 흉물이니까 그 군부대랑 협의해서 공원으로 만들었잖아요. 다양하게 주민들이 즐길 수 있는. 그래서 이런 건 아주 저희가 대표적으로 자랑스럽게 하고 있는 사업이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드려봅니다.
네. 네.
예.
네, 우리 도봉구 청소년들을 위하여 이런 장소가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정태선 PD님 전해주세요.
네, 저는 어르신 폐렴구균 무료 예방접종 실시에 관련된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30동 통장 정태선입니다. 저는 청구아파트 105동에서 107동 주민을 위하여 봉사하고 있습니다. 혹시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네,
어버이날이야?
어버이날이요.
어버이날이요.
맞습니다. 5월 8일 어버이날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각 가정에서 자녀들이 부모와 조부모 가슴에 카네이션을 달아드리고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고마움을 표시했는데요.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달아준 카네이션을 자랑하듯 가슴에 달고 오가는 모습이 아직도 선한데요. 어느덧 시간이 흘러 저도 자녀들에게 카네이션과 용돈을 받을 시기가 되어 참 시간이 빠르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와 관련하여 제가 준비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요. 우리 도봉구에서는 관내에 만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폐렴구균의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폐렴구균은 폐렴, 뇌수막염, 중이염 등을 일으키는 원인균으로 65세 이상 노인이 폐렴구균에 감염될 경우 사망률이 60에서 80%에 이르러 매우 치명적이라고 합니다. 보건소 관계자에 의하면 65세 이상 구민이 예방접종을 평생 한 차례만 받아도 폐렴균의 감염으로 인한 침습성 폐렴구균의 합병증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65세 이상 어른들께서는 꼭 예방접종에 동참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방접종은 도봉보건소 3층 아이맘 건강센터를 방문하시면 상시 무료 접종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접종은 기타 자세한 사항은 도봉보건소 2091-4557로 문의하시면 되겠고요. 행복한 노년 생활은 건강에서 비롯된다고 생각되는데요. 여러분도 행복한 노년을 위하여 예방접종에 참여해 주실 거지요. 감사합니다. 30동 통장 정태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르신들 꼭 맞으셔야 되는데 누가 챙겨드리지 않으면 어르신들은 또 많이 귀찮아하시는 부분이 있으니까 주변에 꼭 말씀 좀 해주세요. 예.
네.
네.
너무
<laughs> 단답형으로 끝났어.
액션이 너무 짧네.
<laughs> 네.
네.
군인 같아.
이게 저희 동장님 혹시 이거는 서울시 전체, 전국 전체로 시행하고 있는
예. 예, 이거는 뭐
전국적으로.
거죠?
정부에서 다 하고 있는 건데요.
정부에서 하는 건가요?
예, 저희가 보다 많은 어르신들이 빠짐없이 예방접종 이렇게 받으시라고 홍보하는 차원에서 우리 통장님, 30통장님, 정태선 통장님은 그 목소리 톤이 방송에 딱 맞네, 그렇죠?
네.
네, 차분.
네.
차분하게 해서, 예.
차분하시면서 무슨
감사합니다.
음악 방송 하시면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제가 시낭송을 좀 하거든요.
아, 진짜. 아, 맞다.
그러네.
아,
목소리.
그러니까 딱 내용이, 예, 말씀하신 톤이 차분하셔가지고, 예, 전달력이
진짜. 아.
오미 씨보다 더 멋있는데요.
좋았습니다.
차기 MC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어떻게든.
어떻게 써든지.
전 지금 누구라도 확 물어야 됩니다. <laughs>
예.
전국 유일의 방송으로 하는 반상회, 방학3동 라디오 반상회는 방학3동의 통장님들이 마을 소식과 마을의 이야기를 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방학3동 라디오 반상회는 스마트폰 팟빵 어플을 통해서 들으실 수 있고요. 유튜브 채널 은행나루 마을 방송국에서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에게 가장 빠른 마을 정보를 들려드리는 방학3동 라디오 반상회 많이 들어주세요.
지금까지 방학3동 라디오 반상회 이순옥, 안진숙, 조승자, 박인옥, 정태선 PD님들이 함께 하셨습니다. 진행 권미희, 이한천, 작가 박종호, 연출 박영록, 제작의 은행나루 마을방송국이었습니다. 만개했던 봄꽃들은 잎을 떨구었지만 그 자리를 대신해 돋아난 잎들이 그 크기와 색을 키워 더욱 싱그럽게 느껴집니다. 가녀린 가지에 무성히 달린 푸른 잎들이 나무는 물론 그 주위까지 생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5월을 계절의 여왕이라고 불린 이유는 잠깐 피었다 지고 마는 꽃잎의 화려함보다 무성히 자란 잎들이 만들어낸 무성함이 더 진한 봄빛을 만들어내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봄꽃이 꽃잎을 떨구었다고 아쉬워하는 마음을 거두고 햇살에 반짝이는 나뭇잎을 보십시오. 그 나무 곁에 서 있으면 나뭇잎에서 초록색 물감이 떨어져 내릴 듯합니다. 여러분도 얼마 남지 않은 봄 저 나무처럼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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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